안녕하세요, 인달형님입니다. 왜 이렇게 영상을 안 올리냐 라고 해서 이렇게 올립니다. 안 올린 게 아니라 못 올린 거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. 이때가 아침 여섯 시 되었던 것 같네요. 출근 준비하는 모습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. 는 개소리고 유튜브 컨텐츠 하려고 켰습니다. 새해는 이미 밝았고 제 인생도 밝았으면 좋겠네요. 또한 올해가 갑진년 용의 해입니다. 저의 일상은 크게 달라진 게 없습니다. 항상 늦게까지 힘들게 일을 하고 있으며 더 개 작같아졌으며 관두고 싶은 마음 백이십팔만 퍼센트입니다. 그리고 최근에 현타가 왔다고 해야 될까요? 한 푼이라도 벌라고 개고생하고 욕먹어가면서 먹을 거 안 먹고 입을 거 안 입고 안 쓰고 아둥바둥 살아왔는데 여기저기서 틀리니까 왜 그렇게 살았나 후회되네요. 그런다고 살림살이가 크게 좋아지는 것도 아닌데 말이죠. 직장인이라면 누구나 공감할 거라고 생각합니다.
되지?
아니면 저만 이럴 수 있고요.
육만 원?
이 짓을 언제까지 해야 되는 걸까? 생각해보면 어렸을 때 해리포터 반지의 제왕을 보고 작가가 되고 싶었고 감독이 되고 싶었습니다. 그걸로는 돈을 벌지 못할 것 같아서 포기했지만 그저 그런 정도로 공부해서 그저 그런 대학에 가고 그저 그런 회사에서 그저 그런 일을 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. 그렇다고 제 인생이 불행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.
따지지 좀 마. 따지지 좀 마. 여러분.
뭐야? 씨앗이 생긴 거래.
보안은 없거든.
가끔씩 마음 맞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한잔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
이번 멘트 인정. 오케이. 아, 보안 없다고 못 너 그러면 니
이게 그렇게 욕먹을 일인 것 같습니다.
얼른 말해, 얼른 말해. 대박. 원하는 조건이 뭡니까? 박보영입니다.
새해가 되면 운동을 하겠다, 영어 공부를 하겠다, 담배를 끊겠다, 술을 끊겠다 등 많은 다짐을 하는데 저도 술을 끊지는 못하겠지만 줄이려고 했는데 술이라도 안 마시면 맨정신에 도저히 못 버티겠네요. 그래도 여기저기서 불러주는 거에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어쩔 땐 가기 싫은데 안 가면 삐질까봐 해서 간 적도 있네요. 뭐 어쩌겠습니까? 그런 게 인간관계고 또 사회생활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? 세상은 혼자서 살아가는 게 아니니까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때로는 이렇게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합니다. 걷다가 걷다 보면 답이 나오겠죠?
그동안 영상은 이것저것 많이 찍어놨는데 편집할 시간이 도저히 나질 않았습니다. 여긴 어떤 한 친구 때문에 알게 되었는데 산책 좀 할 겸 해서 나왔는데 여기까지 오게 되었습니다. 여기까지 온 거 유튜브 각이라도 해보자 해서 찍게 되었습니다. 나무도 많이 있고 조명도 밝았고 수도도 있고 분위기 있는 그런 곳입니다. 레알 찐 시골의 모습입니다. 여기 들어가서 댄스 추고 먹방하고 하라는데 그런 건 못하겠네요.
누구한테 할 거야? 삼촌한테.
귀엽고 사랑스러운
이마 손.
준비!
쌍둥이 조카들입니다.
준비!
이마 손.
새해 복 말도 해야지.
어.
어, 앉아서 이렇게 하고 와야지.
아, 아윤이는 앉아서 이렇게.
세배하기 힘드네요.
어. 뭐뭐 놓고 뭐뭐 놓고.
앞으로 살면서 힘든 건 더 많을 텐데.
어이, 아유, 아이고, 그래. 아이고 잘해.
삼촌 노릇 하려면 돈 열심히 벌어야겠네요.
주지 마. 안 했으니까.
고맙습니다. 자, 삼촌 안아주고 토닥토닥 해주고 와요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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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채아도 삼촌 뽀뽀 한번 해주고 와. 돈만 밝히지 말고. 응.
저를 가장 반기는 녀석입니다. 조만간 이 녀석과 컨텐츠 하나 진행해야겠네요. 서울 강남입니다.
오빤 강남스타일. 강남스타일.
마지막으로다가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